떴다떴다변비행 변종국입니다. 저는 지금요, 애틀란타에 있는 델타 캠퍼스 안에 있는 델타항공 박물관에 나와 있습니다. 저 뒤로 보이시는 곳이 바로 박물관인데 원래는 격납고로 사용됐던 곳인데요. 이 안에는요, 델타 항공뿐만 아니라 미국 항공업계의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저 변비행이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떴다떴다변비행 이륙합니다.
자, 이게 델타항공의 어떻게 보면 전신이었던 비행기입니다. 최초의 비행기일 수도 있는데, 원래 델타항공이 passenger를 수송하기 위한 항공사가 아니었고요. 창립주 자체가 농업 쪽에서 일을 하시던 분이었는데, 당시에 이제 어떤 벌레 때문에 농장이 초토화되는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여기 이제 농약을 뿌리는 비행기를 이제 갖고 온 것이 델타 시초입니다. 여기 잠깐 보면은 여기 어떤 신이 뭔가를 훅 불고 있잖아요. 해충을 훅 불어버린다라는 어떻게 보면 신의 어, 형 모습을 형상을 해놨고, 여기 보시면은 신이 삼각형 안에 있잖아요. 여기 삼각형 요 모양이 나중에는 델타항공의 실제 심볼로 승화를 했다고 합니다. 델타항공이 한 사십 개의 회사가 결국엔 합쳐져서 지금의 델타가 된 건데, 그 중에 이제 하나의 회사입니다.
Functional and transport So by the mid twenties, airlines like Western Air wanted
여기 이제 세계 일 차 대전 이후에 비행기가 엄청 많이 생겼어요.
they start flying Started the San Francisco Los Angeles same Nowadays, that flight well under an hour,
그래서 전투기도 많이 생기고, 근데 이제 전쟁이 끝난 다음에 이 비행기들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우편을 나르자라는 아이디어가 나와가지고 이제 우편이 또 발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메일뿐만 아니라 뭐 현금도 이렇게 날랐고, 당시만 해도 획기적인 전달 속도를 자랑하게끔 해줬고, 현금 수송할 때 위험하니까 이렇게 총도 예, 차고 했고요.
It feels like showing aviation very
웨스턴 익스프레스 에어도 이제 대표적인 델타항공을 구성하고 있었던 초기 항공사 중 하나였다고 해요.
But then in the bottom section, it talks about a ride so smooth that you fell asleep for a And
천구백삼십 년대가 시작되면서 사실상 항공업계의 어떤 룰이 생깁니다.
what you wore has pretty much painted like uh, here.
이게 보시면 이게 지도예요.
Uh,
또 중구난방으로 있던 하늘의 지도가 이렇게 뭔가 좀 더 고도화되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여기 잘 보면은 스쿨이 써 있어요.
I'm married.
플라잉 스쿨도 이렇게 운영을 했었고, 일종의 패스 같은 것도 이렇게 다 마련을 해놓고 있었습니다. 어, 천구백사십 년대쯤부터 델타항공은 승무원을 했어요.
Thinking about huge
그러니까 그 전에 다른 항공사들도 승무원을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델타항공은 조금 늦었을 수도 있습니다.
um,
근데 요 분이 되게 재밌는 게, 그 당시만 해도 승무원이 되려면요, 스물한 살에서 스물여섯 살까지 미혼 여성만 됐고요.
very
간호 자격 같은 게 좀 있었어야 돼요. 그 이유는 첫 번째 승무원했던 요 여성분이 원래는 조종사를 지원했었는데 여자는 조종사가 되면 안 된다라고 했다가, 아, 나 그러면 간호를 할 줄 아는데 승무원이라도 하겠다 해서 그것이 이제 시초가 됐습니다.
the lifestyle here and there, just we're trying to convince it's mainly men or those who were during World War
천구백사십 년대부터는 항공기가 그동안에는 운송 수송용이었다면 이때부터는 레저용으로 본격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But I was awarded
그래서 미국 내에서도 여기 보면 마이애미, 뉴올리언스, 달라스 요 세 곳이 국제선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여행지로 뽑히면서 델타항공도 본격적으로 국내선 운영을 하기 시작했고, 당시에 보면
There were um, so the um, on the D C three early brutal on the other end.
시카고 사우던이라는 항공사를 인수를 하면서 어, 여기 보시면 남미랑 쿠바까지도 본격적으로 확장을 합니다. 그리고 정말 재미있는 게 있어요. 그 당시에 천구백사십 년대 사십칠 년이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보십니까? 서울. 예, 당시에 천구백사십칠 년이면 육이오 전쟁 전이에요. 그 전부터도 한국에 또 노선이 어, 생겼습니다. 노스웨스트 어, 에어라인이 한국까지도 비행을 했어요. 아마도 여의도가 공항이 아니었까 싶은데 육이오 전쟁 전입니다. 예, 당시에는 passenger보다는 군 관련된 사람들을 주로 많이 실어 날랐다고 하고, 육십 년대 이후부터는 럭셔리한 비행이 이제 많이 발전을 했죠. 보면은 어, 샴페인을 제공한다든지, 그 웨스턴 에어라인이 대표적으로 샴페인 airline으로 유명했는데, 그 노스웨스트 항공사 같은 경우는 샴페인을 제공하고, 델타도 당시에 Royal Service Flight라고 해가지고 정말 품격 있는 기내식을 이렇게 제공하는 그런 시기이기도 했었습니다. 점차 이제 현대로 왔습니다. 현대로 왔고, 저희 델타를 상징하는 약간 파랑색 그리고 빨강색이 이제 점점 점점 형상화되는 시기가 이제 최근에 들어서고, 요건 뭐 아시겠지만 에어웨이 매뉴얼이 보통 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되는데 이게 최근에 없어졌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아이패드 형태로 조종사들이 한층 더 가벼워졌었는데 초창기에는 어쩔 수 없어요. 그 아이패드랑 이거랑 이제 같이 들고 다녔는데, 우리나라도 천구, 이천십팔 년, 십구 년 때부터 아이패드가 이제 대체적으로 보급이 되기 시작했죠. 요게 없어지고 이제 이제 패드로 한다라는 거를 제가 처음으로 기사를 썼던 기억이 납니다. 네, 자랑입니다. <laughs> 비행기들도 이렇게 다 모여져 있습니다. 요게 또 재밌습니다. 요게 보면은 요게 그냥 모형이 아닙니다. 뭔가 안에 뚫려 있는데, 이 당시만 해도 옛날에는 온라인으로 부킹하는 시스템이 없다 보니까 내가 어느 좌석에 앉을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티켓팅을 할 때 여행사 같은 데 찾아가면은요, 요런 게 있어가지고 네가 어느 좌석 저기다, 네가 탈 좌석 저기다 해서 어, 나 저기 탈게, 여기 예약해줘, 이런 식으로 하기 위한 그런 모형입니다, 이게. 자, 요게요, 씨비 팔팔공이라는 기종이 있었습니다. 이게 델타항공의 첫 번째 제트 엔진 항공기입니다. 앞에 보시죠? 예, 실제, 실제 모형이고 안에 콕핏을 보겠습니다. 뭔가 약간 보잉이랑 뭔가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콕핏의 모습이에요. 콕핏의 모습이고 위를 봐도 이렇게 생겼고요. 어, 아시겠지만 칠사칠 이전, 칠사칠도 초기 모델까지도 기장이 부기장 외에 항법사? 이런 비슷한 이름의 아마 세컨 파일럿까지 탔어요. 이게 캡틴 있고 퍼스트, 세컨 이게 두 명, 총 세 명이 탔었는데 당시에 뭐 기름도 체크해야 되고 뭐 승무원 상태나 기내 상태나 기압이나 이런 거를 실제로 다 조종을 하면서 이제 내비게이션까지의 역할을 다 했던 사람이 타는 걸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게 총 세 명이 타는 자리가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초창기 시뮬레이터입니다. 시뮬레이터라기보다는 에프티디죠. 처음에 좀 익숙해지라고 기계에. 요거는 이제 교육을 받는 친구들이 여기서 뭔가 지도도 그려보고 관련된 교육을 받는 거고요. 요게 이제 델타의 초창기 에프티디입니다. 조약해 보이지 않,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어요. 당시에 얘가 천구백사십 년대쯤이라고 하는데 요런 게 있었고요.
요게 이제 이런 식으로 또 발전을 했고요. 와, 이게 칠삼칠 이백입니다. 칠삼칠 이백 항공기 콕핏 시뮬레이터예요. 진짜 심. 뭐 이건 뭐 지금 타볼 수가 없어서 너무 아쉬운데, 그 다음에 실제로 여기 이 박물관에 있는 심은요, 여기 보면 톰 크루즈 사인이 있어요. 이 아메리칸 메이드라는 영화를 위해서 이 콕핏 촬영씬이 필요했는데 여기서 실제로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Spirit of Delta 써있죠. 이 항공기가 정말 의미 있는 항공기입니다. 박물관에 오시면 정말 꼭 한번 보셔야 될 코스인데, 어, 천구백팔십이 년에 이 비행기를 처음으로 델타가 샀어요. 근데 이거 왜 샀냐면 천구백칠십구 년 이후에 이제 항공기 규제가 많이 풀리면서 항공사들이 난립을 합니다. 난립을 하면서 항공사들이 이제 profit 자체가 막 가격 경쟁 때문에 엄청나게 떨어져요. 그래서 많은 항공사들이 파산을 했는데 그때 델타항공도 역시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그런데 델타항공이 사람을 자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직원들이 너무 고마워가지고 천구백팔십이 년에 돈을 모읍니다. 당시 가격으로 한 삼천만 달러를 모으는데, 이게 오늘날의 가치로 치면은 한 천이백억, 천삼백억이 되고, 그 돈을 가지고 델타항공이 보잉 칠육칠 항공기 초창기 모델을 이렇게 구입을 합니다. 실제로 이게 이천 년대가 좀 안 되기 전까지 실제로 비행을 했고요. 비행을 한 다음에는 여기에 어, 이렇게 박물관에 전시를 해놨어요.
아, 이 Spirit of Delta에 실제로 들어가 볼 수도 있습니다. 우, 안녕하세요. 콕핏도 그대로. 이야.
이제 델타의 유니폼 역사를 보여주는 건데 이 Spirit of Delta 칠육칠 항공기 안에 있습니다. 뭐 겨울에는 이렇게 입었고 이런 건데, 예전에 좀 낭만이 있었던 게요, 취항을 하면 그 취항지에 맞는 그런 옷들을 이렇게 광고 목적으로 이렇게 했었어요. 일본에 취항했을 때는 이렇게 데르타 항, 델타 항공, 델타 항공 이런 것도 있었고. 칠사칠 사백 콕핏입니다. 여기 한 명, 두 명, 세 명 타고요. 이 층인데 아마 높이가 한 삼십칠 피트, 삼십이 피트 정도 된다고 그러니까 한 칠, 팔 미터, 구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칠사칠 윙 쪽으로 나왔습니다. 와, 엄청, 와, 농구장 같아. 그 여왕님 너무 멋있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날개가 시작이잖아요. 날개가 이렇게 시작돼서, 야, 우와. 저기 보이는 항공기가 뭐냐면 델타항공이 원래요 이천삼 년에서 육 년까지 엘씨씨도 운영했어요. 송이라는 엘씨씨인데 지금은 아예 문을 닫았습니다. 뭔가 수익성이 의외로 안 생겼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마케팅용으로 에스오엔지 송이라는 엘씨씨를 만들었는데 그때 운영했던 항공기입니다. 보잉 칠오칠이죠. 칠오칠 항공기가 여기 그냥 이렇게 전시가 돼 있습니다. 원래는 좌석이 있던 데인데 여기 이렇게 개방형 이렇게 개조를 해놨고요. 여기에서 뭐 회의도 하고 촬영도 하고 막 그런데요. 뭔가 약간 좀 버티컬하게 또 수직으로 내려오게끔 비행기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칠일사칠이 이제 wide body의 첫 번째 형태였는데 뭐만큼 첨단 구조를 또 자랑하는 항공기기도 했죠.
와, 이 배열이 보면요, 삼, 사, 이잖아요. 너무 독특한데 원래는 이렇게 돼 있지가 않고, 원래는 이 좌석도 이제 비즈니스 클래스 좌석이었는데 여기를 이제 <laughs> 삼, 사, 이 배열로 해놓은 거는 영화 촬영 때문에 어, 요청을 해가지고 예, 이렇게 그냥 바꾸는 겁니다. 원래는 이런 좌석이 아니고요. 네, 이쪽을 보면 예, 요즘으로 치면 비즈니스 클래스 좌석인데 독특하죠? 지금은 안 하고 있습니다만 델타도 이렇게 약간 사이드 형태로 프라이빗함을 더 주기 위한 이 사이드 형태로 이렇게 좌석을 만들어 놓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델타항공 박물관을 돌아봤는데 아, 너무 많은 것을 느꼈고 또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감동이 좀 밀려오는데 한편으로는 우리나라도 이런 박물관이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기도 합니다. 오늘 변비행에서 델타항공 많이 알아봤는데 여러분들도요, 애틀란타에 오시면 델타항공 박물관 꼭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변비행은 항공업계를 응원합니다.